자유우파 시민들의 서부지방법원 증거농성은 자유우파의 민주화 운동에 큰 전환점이 되리라 믿는다. 이번에 구속된 자유우파 투사들이 민주화 유공자법에 따라 유공자가 되어 민주화 운동단체에 가입하고 지금 공산좌파들에 의해 독점된 민주화 운동 세력 혹은 시민단체에서 좌우 혹은 국가 미래의 방향성에 대한 노선투쟁을 벌여나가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헌법재판소 그리고 국회 해산이라는 더 큰 투쟁에서도 맹렬히 투쟁하여 자유민주투사들이 더욱 많이 나오기를 기대한다. 물론 북두시민혁명군도 구속되기 위해서 늘 그 시위대 제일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고백한다. 우리 모두 민주화 유공자법에 따른 민주화 유공자가 되도록 하자.